조국 수호라는 구호에서 조국은 조국 장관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매번 방송 때마다 말씀드렸는데요. 똑같은 방식으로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키워드들이 몇 개 있습니다. 빨갱이, 초호화 요트, 논두렁시계, 표창장, 아빠 찬스, 이제는 황제 휴가, 엄마 찬스까지. 저들의 전략을 관통하는 키워드들 예전부터 이제 살펴볼게요. 노태우가 당선된 87년 대선 이후로 이어져 오고 있는 작태입니다. 92년엔 김영삼, 언론들은 성공을 했죠. 그전에는 권력의 하수인 나팔수에서 권력을 공유하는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김영삼 정부에서 신문사 출신 인사들이 대거 장관, 청와대 수석 등으로 진출을 합니다. 이런 언론 권력, 언론 카르텔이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가 아닌 다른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건 당혹스러움을 넘어서 정말 두렵겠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이 정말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면서 언론 기레기들은 정말 그야말로 좌절을 겪게 됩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이 젊은 시절에 목포신문사 사장, 언론인이었어. 언론 경영을 해봤고 정치를 몇십 년 하시면서 언론의 속성을 누구보다 잘 아셔. 대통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었냐면 언론개혁은 언론 스스로가 하는 것이지 정부가 나서서 간섭하면 그건 언론개혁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언론 탄압이라고 본 거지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 왜냐하면 정권 교체가 처음이었거든. 경험이 없어. 저것들도 인간인 줄 아셨겠지. 그러나 후반기 되면서 조중동은 슬슬 정체를 드러냅니다. 대통령에게 했던 사상검증, 빨갱이 타령을 주변으로 넓힙니다. 최장집 대통령 자문 정책기획위원장이 대표로 당했죠. 교수에 대한 공격이었다기보다는 김대중 정부에 대한 공격이었죠. 후반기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주변 털기, 친인척 털기. 물론 자녀들이 잘못한 건 인정이죠. 근데 이제 후반기 되면서 대통령님도 시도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언론개혁 시도가. 재벌 언론과 족벌 언론의 소유 제한, 편집권 독립 등을 아예 법에 명시하자라는 시민단체의 주장을 차용한 것부터 아이디어가 막 그때 쏟아져 나왔어요. 언론개혁 한다. 근데 아이디어들이 실효성이 없어서 흐지부지 돼버립니다. 2001년 DJ 정부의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 노무현 장관 월간 중앙 인터뷰입니다. 정치는 열심히 두들겨 맞고 지식인들로부터 상갓집 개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치는 엄청난 견제를 받고 있는데 그와 비슷한 언론은 전혀 견제받고 있지 않지요. 저는 그 점을 지적한 것이죠. 일부 언론은 과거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스스로 반성하는 것을 보지 못했어요. 오히려 더 당당하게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2001년 해양수산부 장관의 워딩입니다. 2001년 노무현 대통령 직함이 뭐였냐면 민주당 고문이었어요. 그냥 언론사 비판한 게 아니야. 언론사는 당연히 세무조사를 받아야 한다. 세무조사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는 뭐 다들 알잖아요. 그 얘기를 하자마자 사설에서 일단 시원하게 한번 까요. 동아일보, 조선일보가. 하지만 우리 노무현 대통령은 2001년 6월에 언론노조 강연 자리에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언론 사주는 비리의 실체가 드러난 마당에 국민에게 사죄하고 기자들에게 언론의 자유를 돌려주든가 아니면 언론사 경영에서 손을 떼야 할 것. 어떤 정치인이 언론사 사주를 까요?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2001년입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들이받고 그 유명한 대선 경선 연설에서
동아일보와 조선일보는 민주당 경선에서 손을 떼십시오.
언론과 전쟁을 벌인 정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적처럼 대통령이 됩니다. 그야말로 권력 중에 권력을 잡았어요. 그러면 전쟁이 끝나야지 정상이잖아요. 더 심해집니다. 참여정부의 언론 조정 신청 건수가 752건. 조정 신청만 하셨냐? 소송을 벌이십니다. 내가 볼 땐 조국 장관님이 지금 그때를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조국 장관님이 언론과 전쟁을 벌이시면서 소송전도 불사하시잖아요. 2003년 2월부터 2007년 4월까지 동아일보 7건, 조선일보와 6건, 중앙일보와 3건. 보통 대통령이면 소송 안 하죠. 찍어 누르죠. 그냥 일반인처럼 대응하신 거예요. 정해진 룰대로 원칙 시스템 안에서 싸우신 겁니다. 참고로 이때 문재인 민정수석도 6건이나 신청하셨어요. 2007년 수석보좌관 회의 중 노무현 대통령께서 메모지에 적으신 글입니다. 언론과의 숙명적인 대척. 노무현 대통령이 자신의 자서전 운명이다에서 나는 언론 권력과의 유착을 단절했다. 언론 권력의 부당한 특권에 굴복하지 않았다. 그러나 언론 자유를 탄압한 적은 결코 없었다. 내가 대통령이던 5년 동안 대한민국 언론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언론 자유를 누렸다. 그들은 자기네가 하고 싶은 모든 일을 다 했다. 나는 다만 언론 앞에서 비굴하지 않는 당당한 대통령이고자 했다. 그렇게 원칙, 공정, 룰을 가지고 싸우기엔 너무나 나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제 기억나는 기사들 몇 개 있잖아요. 그중에 너무 얼척이 없어서 조선일보가 2006년 8월 29일 권양숙 여사와 한동네 출신 먼 친척이라는 기사를 적습니다. 성인오락실 파문 관련해서 권모 전 청와대 행정관이 권양숙 여사와 20촌 관계다. 20촌이면 정조 때보다 위지 나폴레옹 시절입니다. 마치 권양숙 여사의 친척이 성인오락실 관련해서 연관돼 있는 것처럼 다른 언론사들 받아쓰고요. 당시 한나라당 의원들 이걸로 공격하고요. 지금은 우리가 SNS에서 이렇게 기사 자체를 조롱할 수 있지만 그땐 조롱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떠나면서 알게 된 겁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언론의 중요성 이런 거 잘 몰랐어요. 퇴임 후에는 어땠나요? 앞에 조중동이 있었다면 이제 등 뒤에서 슬금슬금 진보 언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공격을 합니다. 2009년 5월 4일자 경향신문 칼럼입니다. 아내 핑계대는 남편들. 드라마 대본처럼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자, 당신 구속 안 되겠지? 다른 대통령들은 2천억 원 넘게 챙기던데 우리는 80억도 안 되잖아요. 고생하는 아들에게 엄마가 돈 좀 보낸 건데 지들은 자식 없나? 지들은 돈 안 받았어? 삼류 막장 드라마 대본. 15년 전 내가 쓴 책에 고생담이 나오잖소. 그러면 여자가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요. 당신이 대통령 될 때 사랑하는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로 동정표 좀 얻었잖아요. 조선일보의 기사 같죠? 경향신문의 기사입니다. 평생 평생 진보를 위해 싸우신 분한테 진보 언론이 이렇게 씁니다. 더 있는데 못 읽겠네. 왜냐면 뒤에도 화가 나는 게 많아서. 2009년 4월 16일자 경향신문 굿바이 노무현. 노무현 당선은 재앙의 시작이었다고 해야 옳다. 이제는 그가 역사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란 자신이 뿌린 환멸의 씨앗을 모두 거두고 장엄한 낙조 속으로 사라지는 것. 대통령한테 죽으란 얘기입니다. 2009년 5월 23일자 경향신문 대통령님 서거 당일입니다. 시계나 찾으러 가자.
노무현 전 대통령의 회갑 선물로 받은 1억 원짜리 명품 시계 2개를 논두렁에 버렸다고 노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기 싫은 화면이지만 역사의 기록을 위해서 봐야 합니다. 뭐 한겨레는 안 그랬을까요? 비굴이냐 고통이냐 이러면서 노무현 대통령 떠나라고 지껄였고요. 노무현 대통령이 떠나시기 한 달 전 2009년 4월 20일 사람 사는 세상 홈페이지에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저의 집 안뜰을 돌려주세요. 대통령이 SOS를 치신 거예요. 당시 노 대통령은 저희 집은 감옥이다. 봉하마을 그 산에 올라가서 뻗치기 하는 저 새끼들. 이명박근혜한테는 절대 저렇게 안 했죠. 조국 장관한테는 똑같이 했습니다. 그냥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하거나 반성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SOS를 치신 건데. 자, 물 좀 마시고요. 그리고 이 모든 기획, 이런 기사 뒤에는 검찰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검찰과 언론은 힘을 합쳐서 이명박근혜 연속해서 정권을 만들어냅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행복한 나날이었지만 박근혜라는 거대한 똥벌로가 나타나서 문재인이라는 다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만들 대통령의 당선이 되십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언론개혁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크십니다. 2017년 5월 10일 취임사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
그리고 주요 사안은 직접 브리핑하겠다. 언론에. 언론이 왜곡 기사 쓰는 걸 누구보다 잘 아시는 대통령이신 거죠. 언론들의 전략이 바뀌었습니다. 섣불리 대통령을 공격했다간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문재인 대통령도 뭐 비판은 하겠지만 직접적으로 문재인을 공격하는 게 아니고 차기만 막자. 그런 전략 때문에 조국 장관이 희생됩니다. 물론 희생됐다는 표현이 끝났다는 게 아닙니다. 조국 장관의 정치 인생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초입입니다. 조국 장관을 치는 방법은 여론몰이하기 좋은 소재를 갖고 와서 가공을 합니다. 예를 들어 조국 장관의 따님을 최순실의 딸처럼 만들어버리는, 조국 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를 최순실처럼 만들어 마치 비선 실세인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그런 전략 먹혔습니다. 먹힌 전략이니까 이 전략을 한 번 더 씁니다. 검찰개혁이 시동을 건 추미애 장관, 법무부 장관 죽이기 플랜 2, 똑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도 언론과 검찰의 콤비플레이, 검언유착의 정석. 검찰이 기획을 합니다. 언론에 흘리면 언론이 받아씁니다. 그러면 그 언론을 누가 읽어요? 미통당 애들이 국회에서 읽습니다. 미통당 애들이 국회에서 읽은 걸 다시 언론이 받아서 씁니다. 그렇게 여론이 만들어지면 검찰이 수사를 합니다. 또 검찰총장 또 낙마하면 그 다음 타겟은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저 추미애 장관 별로 안 좋아하는 건 다 아실 거예요. 추미애 장관은 지금 개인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의 법무장관입니다. 언론에서 떠들고 있고 검찰이 발광하고 있는 사안을 살펴볼까요? 추미애 아들이 수술받는 척하고 나왔다. 수술 받았습니다. 병원이 증명해줬죠. 엄마 백으로 통역병으로 선발됐다. 추첨했어요. 추첨. 모두가 지켜보는 와중에 청탁 전화를 걸었다. 어디에 전화 걸었습니까? 민원실. 아니 세상에 어떤 권력자가, 어떤 법무장관이 청탁을 민원실에 합니까? 민원은요, 말 그대로 물어보는 곳이에요. 그런 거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 민원실이에요. 이런 사안들을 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검찰과 언론이 짝짝꿍돼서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추미애부터 지켜야 됩니다. 전 서초 아기 오소리예요. 진짜? 그 우리 같이 무대에 올라왔던 그 아기 오소리? 어린이 반가워요. 대한민국 기자들, 대한민국 검찰이 얼마나 대통령님들한테 나쁘게 굴었는지 한 반 정도는 알아듣겠어요, 혹시? 너무 옛날 얘기다 보니까 알겠다고, 알아듣겠다고. 역시 똑똑한 우리 오소리. 우리 노무현 대통령 이야기는 알아요. 할아버지, 노무현 대통령 할아버지. 그래요. 노무현 대통령 할아버지라는 단어에 또 울컥하네. 자, 맞춰야 되겠습니다. 더 방송하다간 흑역사가 하나 생길 것 같으니까.